빠밤 빰 빠밤 빰.
안녕하세요, 달파파입니다. 오늘은 문구점 금부치슬라임과 수제 금부치슬라임 비교 후기를 준비해봤어요.
일단 금부치슬라임부터 열어볼게요. 이거는 그냥 엄청 반짝반짝이게 보여주려고 <laughs> 넣어놨나봐요. 나중에 언젠가 쓸 일이 있겠죠? 금이 있습니다. 이렇게 금, 은. 오, 안돼, 내 손에 붙었어. 어, 어, 됐어요, 여러분. 자, 잠깐 치워두고. 그리고 베이스가 될 클리어 슬라임입니다. 일단 이 클리어 슬라임의 상태부터 한번 볼게요. 오, 엄청 투명하네? 어머, 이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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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명한데 어, 어 거의 젤몬과 다름없는 <laughs> 그런 수준이라서. 어머, 이거, 어머, 이거 그냥 젤몬인데? 일단은 되게 말랑말랑하긴 해요. 근데 젤몬치고는 말랑말랑하긴 하는데 막 쫀득하게 잘 늘어나는 그런 슬라임은 아니거든요. 한 반 정도 이렇게 해서 두 개 만들어서 금색, 은색 사용할게요. 먼저 금박지부터 이렇게 잘 붙여서 이렇게 다 깨졌어. 이렇게. 음, 역시나 예상하긴 했는데 음, 그냥 정말 젤몬이어서 <laughs> 젤몬이어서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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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너무 별론데 인간적으로? 와, 여러분! <laughs> 오, 여러분! 제 손장식이 됐어요! 이거 손에 엄청 달라붙네요? 어, 이 슬라임보다 제 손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어떤 느낌인지 먼저 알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영상들을 일부러 찾아보진 않았거든요. 와우, 아주 손에 다 묻고 <laughs> 바닥에도 묻고. 이거, 이거 뭐야? 이거 어떡해요? 손에 묻은 게 너무 안 떼지고, 아, 이거는 비주얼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느낌이 너무 별로여가지고 좀 아쉽네요. 일단 손부터 좀 닦을게요. 어머, 이거 진짜 안 닦여요. 닦기 스르륵! 얘는 약간 황금에 좀 가깝죠? 얘는, 얘는 약간 이십사 케이, 아니 십사 케이. 얘는 완전 순금. <laughs> 그런, 그런 차이가 좀 느껴지지 않나요? 이거는 좀 진한 금색? 이거는 좀 연한 금색인데 저는 이런 좀 연한 금색을 좋아해서 그런지 이쪽 금박지가 조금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여러분 어떠세요? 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.
여기서 잠깐 광고 보고 가시죠. 플린, 우리 영원히 함께하는 거지? 당연하지. 자네가 플린인가? 아, 네. 차 한잔하지. 내 딸과 헤어져 주게. 네? 그럴 순 없습니다. 네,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. 이거 밖에나. 이게 뭐죠? 자네는 꿈도 못 꿀 금부치 슬라임과 오도독 슬라임 세트라네. 아마 십억쯤 할 거야. 하, 이런 걸로 저와 라푼젤을 갈라놓을 수 있다고 생각하셨어요? 잘 생각하셨어요. 그럼 전 이만 라푼젤과 헤어지겠습니다. 역시 자넨 현명하군. 그럼 내 딸과 정리된 걸로 알고 있겠네.
이렇게 해서 금붙이에 들어있던 금박지, 은박지, 그리고 제가 따로 준비한 금박지, 은박지를 이용해서 두 가지 스타일로 만들어봤거든요. 은은 솔직히 제가 준비한 이 은박지가 더 예쁘지 않나 싶고, 금은 저는 개인적으로 요 금박지, 금부치 슬라임에 들어있던 금박지가 조금 더 마음에 드는데, 이 금박지, 은박지는 안에 들어있는 슬라임만 좀 바꿔주면 훨씬 더 예쁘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너무 젤몬이에요, 솔직히. 오늘은 여기까지! 안녕!